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은 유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밤 음, 비가 내리는데 거의 태풍급이라고 그래요. 뭐가 셀지 비도 많이 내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런다는 얘기겠죠. 어, 비 피해 없으시게 단단히 준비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그 항상 그 저렴한 아이들을 많이 준비해 드렸는데 이번 주에는 그렇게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저렴한 아이들 준비를 좀 많이 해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는 도엔도입니다. 도엔도가 저렴한 아이에 속하죠. 십사 센티미터, 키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데 이 아이가 참 그 만 오천 원짜리예요. 창분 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다가 롱분도 요런 요 사이즈가 만 이천 원이죠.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요즘 에오니엄속이 유행이라고 들었어요. 에오니엄속 심어주기 적당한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해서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육천 원이에요. 자, 도엔도분은 할인 금지품이어서 요 아이, <laughs> 요 아이 선물로 드립니다. 제가 요 아이 딱 세 개가 있는데, 어, 그냥 판매가 안 되는 관계로 선물로 드리려고 그냥 공짜로 줘버리려고 <laughs> 도엔도분을 준비한 거예요. 자, 입구는 십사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달래분입니다. 자, 달래분 노란색이고요. 다리 이렇게 크고 요 화분 좋아하시는 분 계셨는데 이렇게 준비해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이고요. 일 번입니다. 도엔도분 색상 아시잖아요. 어, 색상은 원하시는 색상으로 드릴 수 있고요. 요 앞에 이 달래분만 지정해요. 요 아이들은 랜덤도 괜찮고 원하시는 걸로 바꿔달라고 하시면 바꿔드릴 수 있는데 요 아이만 노란색은 일 번이고요. 빨간색은 이 번입니다. 왜냐하면 요 아이가 딱 세 개 있어요. 그래서 많아서 어, 노란색으로 주세요 하면 노란색 막 드리고 그러면 좋은데 딱 세 개 있어서 세 분께 드려야 되니까 사이좋게 나눠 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빨간색은 이 번입니다. 보라색이에요. 삼 번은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어, 도엔도분 창분 두 개, 롱분 세 개 가져가시는 분한테 하나하나 하나, 어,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작은 공방분입니다. <laughs> 이렇게 여러 개를 준비를 했어요. 저희 아이는 칠천 원짜리죠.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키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파란색, 노란색, 하늘색이에요. 이 아이 제가 갖고 있는 아이 몽땅 답니다. 하나를 더 드려야 되는데 없어서 요 만원짜리를 넣은 거 보세요. 세 개밖에 없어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 자, 이 아이는 만원짜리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란색과 노란색, 빨간색과 주황색. 이 아이는 작은 공방이죠. 입구는 십일에서 십이, 십이 점 오 도 있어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삼만 이천 원에 이만 천 원에서 모두 육만 삼천 원인데요. 오만 원에 드려요. 오늘은 아주 저렴하게 막 떨이 같은 그런 분위기로 하고 있어요. 지금 달래분도 떨이고 이 아이도 떨이인 거 맞죠? 이번에 육 번은 이 아이로 준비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쁘고 저렴한 아이들이 있을 때 제가 많이 갖다 놓고 여러분한테 여기저기에 끼워서, 어, 저렴하게 가져가도록 준비를 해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그런 아이입니다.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어, 그 화분을 더 끼면 낄수록 가격대가 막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저렴한 아이가 있으면 갖고 와서 할인을 해서 끼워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작은 공방 팔천 원짜리 네 개 있습니다. 네 개에다가 이 아이 팔천 원짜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어, 팔, 칠에 오십육, 오만 육천 원이잖아요. 근데 오 번하고, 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 아이 삼천 원짜리. 이 아이도 역시 이렇게 넣어드리려고 많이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 가격대를 맞춰드릴게요. 어, 칠, 팔에 오십, 칠, 팔에 오십육, 오만 육천 원에다 육천 원, 그러니까 육만 이천 원이잖아요. 음, 가격이 얼추 맞아요. 자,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공방부한 귀여운 아이를 준비합니다. 자, 사과를 가지고 있어요. 어, 요 사과를 누구한테 줄까요? 여기 요 아이, 남자아이와 얼레리 꼴레리 하고 있는 요 아이한테 줄까요? <laughs> 그 사과하면은 생각나는 백설공주의 마녀, 어, 계모가 생각나죠. 자, 속박이군 선형분이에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요렇게 두 아이를 세트로 한 이유는 여기 꽃을 보시면은 분홍색 꽃이고요. 노란색 꽃이어서 이렇게 두 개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합니다. 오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십일만 원이에요. 칠 번이고요. 칠 번은 배경에 꽃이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잔잔한 잔디가 있는 아이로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가격 사이즈 똑같아요. 그네를 타고 있는 아이, 챙이 넓, 넓은 모자. 저 이 브라우스 너무 탐나는 거죠. 브라우스, 브라우스 너무 이쁘죠. <laughs> 이 아이는 팔 번 되겠습니다. 가격은 똑같고요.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구 번은 홍조분으로 준비를 하는데요. 이 아이 구성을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이 아이가 많았었거든요. 다 빠졌어요. <laughs> 다 빠져서 오늘 준비한 이 아이들밖에 없고요. 어, 만약에 더 필요하시면 더 가져와야 되는 그런 기쁜 그, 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 떡볶이 다리예요. 떡볶이 다리 주물럭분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제가 다 빠져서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파란색, 음, 녹색, 그리고 그 전체적인 짙은 녹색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이렇게 세 개를 준비를 해드립니다. 주물럭분이어서 십삼, 십이 뭐 제각기 자기 마음대로 생겨 먹었어요. 그래서 이런 주물럭분에 심어주면은 왠지 모를 자연적인 운치가 있죠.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만 사천 원짜리 롱분이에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파란색과 흰색 이렇게 세트로 준비를 합니다. 음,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삼만 육천 원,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 하면은 육만 사천 원이에요. 이 두 개 선물로 드립니다. 왜 두 개를 선물로 드리냐면 홍조분은 할인이 안 돼요. 그래서 할인이 안 돼서 다른 아이들은 막 할인도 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막 한 보따리 싸드리는데 이 아이를 딱 이렇게만 보내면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 두 개를 선물로 드릴게요. 팔천 원짜리 두 개 만 육천 원입니다. 한 세트 더 준비해 드리는데요. 다 빠져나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을 제가 어, 준비해 드리려고 가져다 놓고 있었는데 오늘 준비해 드립니다. 자, 요렇게 이쁜 아이. 이 아이는 상당히 크게 보이죠? 자, 이 아이 한번 재볼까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렇게 세 개 있어요. 여기 좀 흘러내리는 애 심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롱분 두 개. 다 흰색으로만 준비했습니다. 봄, 그 무더운 여름에 하얀 그런 컨셉이 아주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하고, 사실 이 아이가 흰색이니까 여기다 놓으려고 준비를 했는데 어제 막 갑자기 공주분이 주문이 막 <laughs> 들어와서 아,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같이 해드려야지 하고 세트를 준비했어요. 이 아이 이렇게 똑같은 아이가 가는 게 아니고 더 이쁜 아이가 갈 거예요. 제가 <laughs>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두 개를 놨는데요. 더 이쁜 애로 보내드릴게요. 십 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십일 번 달맞이꽃입니다. 흑사랑분이에요. 자, 이렇게 노란 달맞이꽃이 크게 있고 옆에는 잔잔한 달맞이꽃이 있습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삼 종이에요. 음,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세 개에서 육만 팔천 원인데 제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이천 원에 드렸죠. 오늘도 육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삼 종 너무 이쁘죠? 십일 번입니다. 도방입니다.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laughs> 어제 요렇게 요 아이 두 개, 요 아이 두 개, 요렇게 세트 구성하시는 걸 좋아하셔서 남은 아이들 가능한 아이로 이렇게 두 개를 하는데 두 세트밖에 안 돼요. 두 세트만 판매되면 더 이상 못 해드립니다. 요 잔잔한 꽃이 없어요. 자, 구 센티미터, 내경은 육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입구가 벌어져서 좋습니다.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되고 롱분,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돼요. 저 이렇게 산도방 아이들 만 원짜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에 칠만 원인데 육만 원에 드립니다. 어, 두 세트 가능하니까 후딱 좀 해주세요. 흑이랑입니다. <laughs> 지난번에 이 화분 사가신 여사님이 사진을 주셨어요. 이 물구멍이 있는 아이인데 여기에다가 어, 욕실에서 빗, 샴푸 뭐 이런 걸 꽂아 놓으셨다고 내 생각 기발하지 않냐고 너무 예뻐서 어, 그렇게 했다고 자랑하시면서 칭찬해 달라고 하신 거예요. 정말 기발했어요. <laughs> 한 세트가 더 준비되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지게라고 하죠. 반쪽으로 딱 잘라져 있습니다. 십육 센티미터예요. 만약에 동그란 원형이면 십육 센티미터로 엄청 큰 아이인데 반을 딱 잘랐어요. 예, 그래서 이쪽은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아마 이, 그, 이렇게 막 정리를 하다 보면 애매하게 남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 끼워 넣으라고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만드니까 이뻐서 <laughs> 만들었을까요? 둘 다겠죠. 자, 삼만 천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이천 원인데 육만 원에 드립니다. 도엔도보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구천 원짜리예요. 사각으로 준비했는데요. 진열해 놨을 때 안정감이 있죠. 음, 그 다이 끝자락에 이렇게 놓으면은 아이들 떨어지지 않게 보호해주는 울타리 역할도 하죠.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구천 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오만 사천 원이에요. 구르게, 구르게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이 아이 팔천 원짜리죠. 하나 선물 드릴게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선물까지 해서 오만 사천 원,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은 구천 원짜리인데 원형이에요. 붉은색, 주황색, 아니, 붉은색, 분홍색, 노란색, 녹색, 흰색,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는 십일 십 센티미터 됩니다. 구천 원짜리 여섯 개니까 구육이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이죠. 똑같은 아이. 이 아이 하나 선물로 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어, 십사 번은 구천 원짜리 사각, 십오 번은 원형 사각이에요. 십육 번은 개수가 좀 적은 것 같죠? 만 이천 원짜리여서 그렇습니다. 자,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입구는 구천 원짜리랑 똑같아요. 키가 십 센티미터로 큽니다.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녹색, 하얀색 이렇게 다섯 개 하면 육만 원입니다. 십육 번에는 육만 원이니까 요 만 원짜리 뭐 꽃그림 하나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랜덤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화면에 있는 아이하고 똑같은 아이로 다 넣어드릴 수는 없고, 어, 그림 꽃그림으로 넣어드립니다. 만 이천 원짜리 원형도 준비해드려야 되겠죠. 입구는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자, 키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키가 커요. <laughs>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녹색, 흰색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니까 육만 원이고요. 역시 이 아이 만 원짜리 하나 같이 넣어드릴게요. 이 아이 십칠 번도 육만 원 되겠습니다. 홍조분입니다. 홍조분은 할인이 안 되는 아이여서 요 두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호박을 준비합니다. 복잡하니까 좀 치우고 호박을 준비할게요. 자, 이 아이는 붉은 호박과 붉은 호박과 청춘 푸른 호박으로 되어 있어요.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인데 볼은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돼요. 다리는 이렇게 든든합니다. 저 호박 두 덩어리 오만 원이에요. 호박 두 덩어리 오만 원인데 여기 아주 큰 아이가 있죠. 자, 이 아이. 이 아이는 중고분입니다. 그런데 사용한 흔적조차 없어요. 어, 아마 심으셨는지 안 심으셨는지 모를 정도로 간단하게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중고 맞습니다. 입구는 이십이 센티미터인데 내경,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창이 유행일 때 겁나 많이 판매했던 아이죠. 그래서, 어, 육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그랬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오만 원. 애매할 때는, 어, 가격이 덜 나가는 쪽으로 해야 되겠죠. 어, 중고분인데 오만 원이라 생각을 하고 오만 원에, 어, 팔십 퍼센트 오팔에 사십 맞죠? 오팔에 사만 원? 사만 원이면 되겠죠? 아, 삼만 원에 드릴게요. 삼만 원에. 그래서 오만 원, 삼만 원 하면 팔만 원입니다. 십팔 번은 팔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소크리분이에요. 자, 요렇게 야자수 그늘 같은, 야자수 꽃 같은 아주 커다란 이 꽃이 있는 아이 하나와 잔잔한 꽃나무가 있는 아이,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합니다. 이 아이가 크네요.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이 아이가 살짝 작네요. 키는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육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두 개입니다. 자, 이 아이는 하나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 두 개 가져가셔도 되고, 이 아이는 조금 여유가 몇 개 있으니까 이 아이로 두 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십삼만 원이고요. 자, 이 아이가 문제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자, 입구는 십구 센티미터, 내경은 십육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다리 튼실하고 색감 너무 이쁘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뒤통수에도 엣지 있게 뭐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제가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던 아이인데, 어, 이사하면서 여기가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인지 맞춰보세요. <laughs> 꽃잎이 아야 아야 했죠. 근데 이렇게 봤을 땐 별로 표시가 안 나서 그냥 가, 여러분에게 판매를 해도 되겠지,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합니다. 이 아이는 팔만 원짜리예요. 팔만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사만 원. 사만 원. 아, 저렴한 가격이죠. 이 아이는, 어, 십삼만 원인데 십이만 원 해서 그 사만 원에 오만 원이 할인된 거죠. 이 아이 그 모두 해서 이십일만 원인데 십육만 원에 드립니다. 십구 번입니다. 걱정스러운 비 소식이 예보된 그런 저녁인데요. 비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어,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